네, 안녕하십니까. 금일 주식시장 시작 전에 간단하게 시장 설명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미국 시장 설명을 잠깐 했었는데요. 다우존스 지수는 상승으로 마감했고 국내 시장도 금요일날 좋았죠. 네, 오늘도 어, 기조는 이어갈 것으로 좀 보입니다. 특별히 뭐 나쁠 게 없는 시장입니다. 남북 경제협력과 남북 대화, 그리고 중국과의 관계도 개선될 것 같고 위험에서도 좀 벗어나는 분위기 같고요. 대한민국 지정학적 리스크가 굉장히 큰 악재 중에 하나죠. 예. 어, 전 세계 증시시장에서 가장 저평가된 이유의 첫 번째 원칙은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코스피 지수는 피이알 기준 열 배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일본 시장이나 미국 시장, 대만 시장을 비교해서 굉장히 저평가 상태입니다. 가까운 중국 같은 경우는 주가가 올라갔을 때는 피이알 삼십 배 가까이 지수 피이알이 올라간 적도 있었는데요. 국내 시장은 여전히 열 배 수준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최근에 주식시장의 흐름은 나스닥이 다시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고, 어, 코스피 시장이 아직 어, 미국 시장이 상승한 거에 대비해서 좀 덜 올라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상승이 좀 보여질 것 같은데, 그러면 과연 어떤 종목들이 올라올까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좀 흐름상 낙폭 과대주가 좀 올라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음, 그 중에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겠죠. 낙폭 과대주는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어, 수면 이하에 있는 종목들, 정말 지지리도 안 가는, 아, 내 주식만 안 간다는 무서운 그런 주식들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급등하던 주식이, 어, 급격히 하락하는 주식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종류의 뭐 테마주인데 뭐 일시적으로 급락했던 주식들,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건데, 저는 오늘 제 생각에는 테마주들은 오늘 시장에서는 조금 갸우뚱, 네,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테마주들은 올랐었더라도 다시 조정받더라도 좀 테마주는 손을 오늘 안 대는 게 좋을 것 같은 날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도 얘기했듯이 낙폭과대주 위주로 접근하는 게 오히려 좋다. 지난주 제가 장을 지켜봤을 때는 조금씩 그 수면 이하에 있는 종목들이 고개를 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그동안 조정도 많이 받았고 소외시됐고 전혀 움직임이 없었던 종목들이 단기적으로 반등을 주고 있는데요. 그런 모습을 오늘도 좀 보이지 않을까. 어, 그리고 펀드 매니저들 측에서 잠시만요. 어, 이런 기사가 나왔네요. 믿을 건 낙폭과대주밖에 없다. 네, 음, 믿을 건 낙폭과대주밖에 없다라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오늘? 과연 그러면 종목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어, 차트로 넘어갈게요.
여기서 차트로 전환이 안 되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오늘은 아침 시장은 차트 없이 한번 얘기를 해보죠. 지금 저희 화면상 저희 피씨가 있긴 한데 이렇게 해서는 도저히 보이지가 않네요. 네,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말로 한번 아침 시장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선 낙폭 과대주라 함은 어, 수면 이하에 있는 우량한 주식이 이제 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고레카와 긴조의 어, 거북이 삼원칙입니다. 거북이 삼원칙. 그 고레카와 긴조 책을 굉장히 많이 여러 번 읽었는데요. 첫 번째, 종목은 수면 하에 있는 우량한 것을 선택하여 기다릴것. 네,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종목은 수면 하에 있는 우량한 것입니다. 잡주 아닙니다. 우량한 주식. 코스피 이백 안에 들고, 꼭 코스피 이백은 아니더라도 기업 가치가 굉장히 좋은 회사들을 말하는 겁니다. 선택해서 기다려야 됩니다. 바로 안 올라갑니다. 수면 이하에 있는 주식은 사자마자 절대 올라가지 않습니다. 오 개월, 육 개월 기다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경제 시세 동향으로부터 항상 눈을 떼지 말고 기다리고 행동할 것. 네. 그리고 세 번째, 과대한 생각은 하지 말고 수중의 자금 범위 내에서 행동할 것. 요 세 가지가 거북이 삼원칙인데요. 간단히 말해서 첫 번째 원칙은 좋은 종목을 사서 어, 대신에 좋은 종목이라 하면 주가가 급등한 주식이 아닙니다. 굉장히 철저하게, 어, 예를 들어서 뭐 시멘트 같은 주식, 요즘에 거의 뭐 종이 관련주들 이런 것들이 거의 시세가 안 줄 것 같은데, 특히 뭐 대, 요즘에 제지주, 대림제지, 무림제지 급등을 했죠. 어마어마하게 올라왔습니다. 전혀 안 올라갈 것 같은, 우리 이제 인터넷 시대에 누가 신문을 보고 책을 읽을까 했지만 엄청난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과거에 수면 이하에 있던 종목들이었습니다. 네, 다시 말씀드릴게요. 제지주, 예. 그리고 한 오 년 전, 불과 오, 육 년 전만 해도 제약주들 뭐 정말 사람들 쳐다도 안 봤습니다. 네. 광동제약, 뭐 우루사 만드는, 예, 그런 회사들 배당 수익률이 거의 육, 오 퍼센트에 육박하는데 주가는 바닥을 벅벅 치고 있는데, 그러고 나서부터 한 일 년, 이 년 수면 위에서 움직이다가 날라갔죠. 뭐 거의 다섯 배 이상 다 올랐습니다. 바이오 열풍 불고 난리도 아니었죠. 네, 그런 음, 것들이 이제 수면 이하에 있는 종목들인데, 저도 지금 그런 수면 이하에 있는 종목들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 어, 엊그제 얘기했던 한세실업 이런 회사들도 지금 수면 이하에 있는 주식입니다.
경기 뭐 전반적으로 미국 경기가 이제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 반드시 한번 상승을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현대그린푸드도 얘기했는데 나중에 주가 차트를 한번 보시면 아, 이런 주식이 있구나. 거의 고점 대비 바닥을 바뀌고 있는 종목들이죠. 네, 그런 회사들. 어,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좀, 어, 이 수면 이하에 있는 종목들은 기관 투자자들이 거의 매매를 좀 안 하는 편입니다. 예, 매매를 많이는 안 하는 편이고요. 그런 종목들을 지금 시장에서는 이슈가 없기 때문에 식음료주 같은 경우는 뭐 이슈가 없다가도 그러다가 오뚜기, 뭐 빙그레 이런 애들 보십시오. 빙그레 맛 바나나 우유 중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사진 찍고 가는 인증샷 뭐 그런 이슈가 불면서 열 배 이상 올랐습니다. 뭐 오뚜기 뭐 열 배 이상 올랐죠. 그런 주식들. 그런 면에서 저는, 어, 그런 나중에 현대그린푸드 같은 회사들이 급등을 보여주는 날이 반드시 옵니다. 대신에 중요한 것은 수면 이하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사시면 내 주식만 안 오르지란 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절대 안 올라갑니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네, 조금 오르다가 떨어졌다. 떨어진 날은 푹 떨어졌다. 왜 그러지 고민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조금씩 조금씩 사 모으시면 됩니다. 네, 그런 종목들이 많죠. 뭐 현대홈쇼핑도 있고 요즘 현대자 들어가는 회사들 거의 비슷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피이알 기준 열 배 이하의 종목들, 피비알 기준 영 점 오 배에서 영 점 칠 배 사이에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그리고 차트상 고점 대비 어, 칠십 퍼센트 정도 조정받은 종목들 보시면 대부분 동일합니다. 그리고 연기금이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장기적으로 보고 투자하는 종목들, 네, 그런 것들이 있겠죠. 어, 우선은 저는 이제 오늘은 이 정도까지 얘기하고요. 그리고 뭐 향후 전망은, 어, 근데 이러한 종목은 매매가 전혀 안 됩니다. 예, 매매에서 수익 안 나고요. 오늘, 어, 급등, 뭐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급등한 날인데 그날 기다리기에는 좀 힘들고요. 또 매매는 매매하는 주식이 또 따로 있습니다. 예, 힘이 좋은 주식들. 어제 말했던 뭐, 뭐 최근에 매매했던 종목들은 뭐 그런 게 있겠죠. 뭐 지난번, 지난주 경협, 경협 관련주라든지 뭐 이슈가, 예, 급격한 이슈가 나오는 회사들, 예, 바이오제네틱스 같은 회사들, 그리고, 어, 제룡전기 같은 회사들, 그런 회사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이슈가 컸기 때문에 급등을 한 거고요. 그런 종목들은 뭐 장중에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쉽게 올라가죠. 근데 현대그린푸드 사놓고 십 퍼센트 왜 안 올라가지 고민하지 마십시오. 안 올라갑니다. 근데 어느 날부터 방향을 틀기 시작하면 차근차근 아주 찔끔찔끔 계속 올라갑니다. 네.
아무튼 오늘은 거북이 삼원칙에 대해서 잠깐 코멘트를 하면서 어, 시장의 흐름이 어, 낙폭 과대주 위주로 오늘 좀 주식시장이 상승할 것 같다 라는 얘기로 마무리를 하면서 또 장중에 어, 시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좋은 종목들이 있거나 하면 바로바로 또 올리고요. 어, 지난주 코멘트했던 회사들 오늘 눈여겨봐야겠죠. 제가 얘기했던 회사들 우선 뭐가 있죠? 처음에 예, 어, 나스미디어. 나스미디어 과연 이제 이런 게 매매용이죠. 어, 급등을 할까요? 오늘 또 신고가를 낼까요? 안 낼까요? 아, 그리고 이지바이오. 네, 이지바이오도 지금 차트가 굉장히 서 있는 회사입니다. 이런 회사들은 어, 낙폭과대주 아닙니다. 예, 낙폭과대주 아니고 거북이 삼원칙 해당되는 회사 아닙니다. 자, 그러면 나스미디어가 올라갈 것인지 한세미디어가 올라갈 것인지 오늘 시장을 보고 나면 답이 좀 나오겠죠. 네, 어떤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 다음에 케이지티에스 이런 것들 낙폭과대주입니다. 예, 케이지티에스 단기적으로 좀 많이 빠졌던 케이지티에스 이런 것들이 올라갈지, 나스미디어, 어, 그 다음에 이지바이오 같은 급등주가 올라갈지, 한세실업, 케이지티에스 이런 낙폭과대주가 올라갈지 오늘 장 열리면 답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오늘 시장, 오전 시장 여기서 마감하고 또 다시 뵙겠습니다.